무릎은 연골 두께가 약 3mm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동전 두 개를 겹친 높이랑 비슷하답니다.
어. 예.
그래서 70, 80대까지 쓰려면 젊었을 때도 안 다치게 잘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.
근데 젊은 사람들도요, 관절염에 걸리면 미리미리 가면 예방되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왜 이렇게 막 미치듯이 좀 아파야 겨우 그때서 이제 병원을 가게 되는지 좀 이해가 안 갑니다.
음.
말씀처럼 연골을 쓸 만큼 쓰고 다룰 만큼 다룬 후에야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렇게 병원에 오신 분들은 대부분 관절염 3기, 4기에 해당하는 말기 상태로 더 이상 손 쓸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.
아.
그 이유는 연골에는 혈관, 신경이 없어서 관절염 초기에는 통증이 잘 안 느껴지기 때문입니다.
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또 관절염 초기의 통증이나 느낌이 어떤 건지를 알면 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잖아요.
네, 관절통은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이 좀 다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. 비 오는 날 무릎이 시리다, 아니면 무릎을 움직일 때 뚝뚝 소리가 난다, 오래 걷고 나면 시큰거리거나 뻐근하다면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
오. 네. 어? 어.
박소연 씨 같이 젊었을 때 많은 운동, 발레와 같은 많은 활동을 하셨을 경우에는 지금부터라도 관리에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근데 이제 벌써부터 걱정이 돼요. 예, 저는 이제.
근데 걱정을 좀 더 하셔야 되는 게 박소연 씨나 이종인 선생님은 더더욱 관절 건강에 신경을 좀 쓰셔야 돼요.
예. 예? 아니, 왜 이상준 씨 빼고 왜 우리만 더 신경 써야 돼요?
이렇게 공통점이 있잖아요. 두 분은
예.
여성분인데.
여성이에요.
아.
왜요?
아.
근데 왜요? 그게?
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연골을 보호하고 염증 반응 조절에 도움을 주죠.
예.
그런데 완경이 되면 에스트로겐 분비가 안 되니까 수치가 점점 떨어지고, 그러면 연골은 약해지고 염증 반응은 증가하기 때문에 관절염 위험이 증가하는 겁니다.
어. 아.
네, 맞습니다. 실제로 성인 골관절염 유병률을 분석한 결과를 보면요. 관절염 환자의 70%가 여성이었습니다.
높다.
남자보다 여자의 골관절염이 약 3.7배 높은 수치였습니다.
아.
근데 관절염 환자들이 요즘에만 늘어난 게 아니라 아주 옛날부터 저희 조상들도 괴롭혔던 질환이죠. 백호역절풍, 그 백호가 흰 호랑이입니다.
예.
마치 호랑이가 무는 것처럼 통증이 심하다고 해서 이렇게 붙여진 이름이라고도 하는데요.
아니, 근데 통증이 심하다. 뭐 백호가 물 정도다. 막 이렇게 아프다는 건데 대체 그게 이제 어느 정도인 건지 저희가 짐작이 잘 안 가거든요.
네, 그러실 겁니다. 통증을 굉장히 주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정량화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 통증을 수치화해봤는데요. 치통을 4.5라고 하고 출산할 때를 8.5라고 했고 그리고 통풍을 9라고 했을 때 여기서 퇴행성 관절염은 출산과 통풍보다 높은 9.1점으로 나타났습니다.
네. 예. 와. 우와. 출산보다.
그러니까요.
중요한 건 일상에서의 기능 상태입니다. 통증 때문에 잠에서 깨거나 걷기, 계단 오르기를 피하게 된다면 적극적으로 치료를 고려하셔야 합니다.
아.
자리에 앉아주시고요. 무릎을 불필요하게 들썩이면 달걀을 깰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다리를 먼저 일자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.
일자로요, 이렇게?
네. 무릎을 땅으로 꾸준히 꾹 누른다 생각하시고 한번 눌러보세요.
이게 계란이 생각보다 깨기가 어려워요.
그러네.
네.
왜냐면 우리 계란 깰 때 어느 정도 이거 힘을 줘야 깨지잖아요. 아니면 선생님 신발을 이쪽으로 한번 벗어보세요, 선생님. 네, 벗고 그냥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한번.
이거 뒤꿈치 대고.
네.
선생님. 아니, 오!
네.
아니, 오!
네.
됐다. 소리가.
네, 깨졌습니다. 네.
어머, 어머.
다행이다.
아까는
나 안 될 것 같아.
네, 네, 네. 허벅지의 근력으로 꾹 눌러서 무릎 아래로 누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
이렇게 오금에 대고. 안 깨져. <laughs> 안 깨지는데요?
힘을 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
여기 허벅지에 힘을 줘요?
예, 맞습니다.
아.
쭉 펴. 쭉 펴.
안 되는데.
반동 줘도 되는 거예요?
안 돼요.
네, 반동을 주지 마세요.
아, 나 될 것 같은데?
될 것 같아요? 꼭.
예. 하나, 둘, 셋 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. 꼭.
하나, 둘, 셋 해주세요.
하나! 정신 차리라고요.
해봐, 해봐, 해봐.
하나, 둘, 셋, 꾹!
나,
하나, 둘, 셋. 진지하게.
오, 됐다.
진지하게.
오, 됐다.
됐다.
아니, 이거 요령이 있어요?
아니, 없어요. 그냥 계속 하면 돼요. 하다 보면 돼요.